자, 안녕하세요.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미니카는요, 지난 시간 한국 타미야 25주년 버전2 요 형광 AVANTE 3 요 녀석의 출시, 요 AVANTE 마크 3 출시에 가려져서 잠깐 잊혀졌던 신상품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요 형광의 AVANTE 마크 3가 너무나 좋게 나와서 그늘에 가려졌던 나름 비운의 미니카, 바로 짜잔, 요거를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은 알아보시겠죠. DASH-1 EMPEROR 타입3 샤시로 된 바로 스페셜 키트 달려라 부메랑 시리즈, 요거를 이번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저랑 같은 연배나 아니면은 이제 비슷한 연배대인 분들은 아마 딱 보면 알아보실 그럴 미니카인데요. 요 미니카 붐을 일으켰던 대표적인 애니메이션, 대표적인 만화 달려라 부메랑, 그 주인공 기체인 요 부메랑 EMPEROR 요 녀석과 그리고 동시 같이 발매한 슈퍼 EMPEROR, 요 두 제품이 먼저 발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예약을 받을 때 일단 요 두 제품을 먼저 예약을 받았었고요. 요 두 제품 이외에 또 다른 제품 두 개가 예정에 있고요. 이번 키트들은 좀 특별한 게 소개가 될 때도 스페셜 키트라고 되어 있었습니다. 왜 스페셜이냐? 한 키트당 하나의 미니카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두 개의 미니카를 연출할 수 있게끔 바디가, 요 껍데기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우선 요 DASH-1 Emperor라고 써있는 요 녀석, 자, 요렇게 버닝 선, 불타는 태양과 EMPEROR, 요 두 가지의 바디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같이 발매한 요 녀석에는 슈퍼 엠페러와 춤추는 인형, 요 두 가지의 바디가 들어있습니다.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요 박스 하나당 두 대의 미니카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타입3 샤시가 하나가 들어있고요. 만약에 나는 요 두 가지 다 미니카를 연출을 하고 싶다, 두 개를 구매하셔야죠. 나름 상술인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리뷰를 해볼 거는 요거를 두 개를 다 만드느냐 아니면 요 대표적으로 하나만 만드느냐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따로 도색을 하진 않겠습니다. 그냥 기본 킷 그대로를 즐기기 위함도 있고요. 하나 더 알려드릴게, 이번 시리즈를 다 모으시면은 요 박스 아트가 특이하게 하나의 그림으로 이어집니다. 즉 1번, 2번이 있죠. 3번, 4번이 남았는데 1, 2, 3, 4를 다 모으시면 하나의 이미지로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. 박스 자체로도 진열을 할 수 있는 뭔가 재미가 있다는 거. 근데 앞만 봐도 요건 두 개씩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그러면 우선 자, 박스 아트는 스페셜 키트답게 올드한 감성으로 그 만화에 나왔던 그 일러스트로 되어 있고요. DASH-1 EMPEROR 부메랑 요 녀석이고, 한정판답게 제품 번호는 9로 시작하는 95622 9로 시작하는 한정판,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타입3 샤시 바퀴는 대경, ABS 재질로 된 이렇게 써 있는데, 바디는 두 개, 불타는 태양, 버닝썬과 그리고 부메랑, Emperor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박스 오픈. 박스는 따로 보관을 할 거라 조심스럽게. 자, 우와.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불타는 태양 껍데기가 들어있고, 그리고 우리 EMPEROR 부메랑 껍데기가 들어있습니다. 타입3 샤시가 들어있고요. 타입3 그런 거 다 떠나서 내가 어렸을 때 갖고 놀았던 미니카가 여기에 더 친숙하죠. 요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요 휠, 여기 무슨 휠일까요? 이게 옛날 그 휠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기억이 솔직히 나진 않습니다. 하지만 크기는 대경인 것 같고요. 뒷바퀴, 앞바퀴 이제 폭이 틀리죠. 그리고 휠 목도 살짝 틀리고, 타이어는 하드 타이어 이런 종류가 아니라 옛날 게 이게 기억이 나질 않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모터는 당연히 똥모터 들어있고, 샤프트 이제 기어는 예전엔 이렇게 기어가 고속과 저속으로 해서 기어가 다 들어있었는데 기어 묶음 다 들어있고요. 설명서가 아니네? 우와, 이렇게 만화가 저는 애니메이션만 봐가지고 이게 정확히 뭐의 한 장면인지 모르겠는데, 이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서, 하나는 불타는 태양 스티커, 하나는 일반적인 부메랑 스티커 붙이는 것과 샤시 조립, 일반적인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예전에 그 종이 스티커, 스티커도 예전 올드한 감성 그대로 이렇게 연출이 돼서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되나? 다 뜯겠습니다. 일단 다 뜯고, 뭔가 비닐 하나하나가 소중한 것 같아. 잠깐 조립하기 전에, 자, 이게 이제 MS 샤시의 가장 최근에 나온 불타는 태양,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MS 샤시 같은 샤시의 부메랑. 확연하게 조형이 좀 틀려요. 외관은 그렇게 다른 건 없는데 요 안쪽이 틀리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불타는 태양 요 녀석도 보시면 사출색은 당연히 틀리고 조형이 묘하게 다르죠. 이 사이드 요 부분이 조형이 틀려요. 자, 이제 껍데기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잘리는 느낌 좋다. 돌진군단 예전에 한번 5대를 한 번에 만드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, 정성을 다해서 추억을 떠올리며 어렸을 땐 이렇게까지 만들진 않았죠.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있어. 일단 스티커 먼저 EMPEROR, 여기 부메랑.
자, Emperor는 이렇게 완성, 부메랑 완성됐습니다. 바로 이어서 처음에 이 녀석을 도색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했었어요. 그래도 추억의 미니카인데 나름 도색을 하게 되면은 추억이 변질이 될 것. 어렸을 때는 요 용마크가 도대체 뭔가 했었어요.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요걸 연재했던 코로코로, 월간 코로코로 마크가 요 용마크더라고요. 생각보다 스티커는 재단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어긋나거나 그러는 거 없고. 됐어. 불타는 태양 그리고 부메랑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부메랑은 뭔가 좀 허전하다 싶었는데 여기 검정색 라인이 뭐 스티커가 따로 없습니다. 여기는 뭐 도색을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, 자, 잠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부메랑은 요거 나오기 전에도 이렇게 MS 샤시 나왔고 또 프리미엄 버전이라 그래가지고 슈퍼2, 그게 오히려 요 몰드 요 조형하고 가장 흡사하고요. 근데 저는 지금 그거를 따로 커스텀을 했기 때문에 가지고 있지 않은데, MS 샤시 요 부메랑이 조금 더 크고 올라가는 샤시 자체의 모양이 틀리기 때문에 조형이 아예 다르다고 보시면 된다. 아까 보시면은 틀리죠. MS 샤시 이번에 타입 3 대략 요런 느낌, 더 크고 작고. 자, 그리고 불타는 태양 전체적으로 더 크죠. MS 샤시의 부메랑이 더 크고 아예 조형이 다르다는 게 보이시죠? 요렇게. 이제 타입 3 샤시, 요즘 요 샤시 구하는 것 자체가 거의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요. 휠 모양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전에 이랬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기억이 나지 않네요. 타이어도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딱 이렇게 씌워지는 그런 형태네요. 되게 샤프트는 되게 스무스하게 싹 들어가네요. 각종 부싱과 나사, 터미널, 크라운 기어가 얘는 무난하게 봤던 앤데 파란 거는 은근 생소하네요. 휠이 터는 게 아니고 휠은 잘 돌아요. 휠이 턴다기보다 타이어가 한번 꽉 이렇게 이쁘게 씌워보고, 그나마 덜 튄다. 얘는 뭐 타이어 튀는 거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피니언 크기가 우와, 맞네. 샤시에 터미널을 아예 부착해두는, 샤시 자체의 터미널을 이렇게 장착하게 되어 있어요. 고속 세팅을 해볼게요. 그나마 작은 연녹색을 여기다 꽂아주고 이 상태로 모터를 올려줘요.
보라 색깔, 보라색으로 해줘야 고속 세팅. 자, 이렇게 꽂아주고 기어랑 모터 커버가 하나로 되어 있어요. 됐다. 스위치 on. 안돼, 안 돌아가. 아, 이렇게 돼버리면 좀 일단 스위치 on. 돌아가죠. 돌아가요. 아, <laughs> 이 기어 봉을 거꾸로 끼웠어요. 아까 여기에 이쪽으로 가게 끼웠더니 이제 됐네요. 이제 돌아가네. 오, 소리 좋다. 물론 구리스를 칠해주지 않아서 마찰음이 좋지 않게 들리는데, 자, 이제 롤러. 이 샤시가 미니카 기본 이 바닥 저는 되게 지금 마음에 들어요. 올드하면서 너무 이뻐. 주행용으로 보면은 상당히 안 좋죠. 옛날 샤시는 약하고 좀만 부딪혀도 부러지고 그러는데, 이게 이제 제가 알던 미니카. 자, 그리고 우리 주인공 부메랑. 이 뭔가 없어 <laughs> 보이는, 이렇게 해서 부메랑 EMPEROR 완성이 됐고요. 스위치 on. 와, 이게 이제 MS 샤시 EMPEROR 크기부터가 묵직해 보이죠. 물론 리어 범퍼가 달려 있어 가지고 더 커 보이는데 타이어도 대경이 맞기는 한데 살짝 작습니다. 중경보다는 또 커요. 작은 대경, 얘를 끼우느냐 아니면 불타는 태양. 오, 이게 더 이쁜데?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이뻐요. 지금 어렸을 때 제가 그래서 이 불타는 태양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. 달라붙은 게 일체감도 좋고, MS 샤시의 불타는 태양 크기가, 아이씨, 나방 크기가 확실히 틀리죠. 얘보다는 얘가 더 저는 끌리는 것 같아요. 지금 현존하는 샤시 중에서 그래도 좀 올드한 샤시다 그러면 요 슈퍼원과 요 타입2 이 녀석 아니면 얘인데 슈퍼원 얘한테 올려볼게요. 살짝 간섭이 있기는 한데 요 느낌 나쁘지는 않죠. 불타는 태양을 한번, 불타는 태양은 되네요. 불타는 태양은 여기에 끼워집니다. 슈퍼2 샤시는 올라가느냐? 자, 슈퍼2에는 올라갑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집에 슈퍼2가 남아있다, 슈퍼2 샤시나 있는데 그러신 분들은 그냥 요 키트 하나 사서 하나는 슈퍼2에다 보관하시고 하나는 여기 들어있던 타입3에 이렇게 끼워서 보관하셔도 되고, 어쨌든지 간에 지금 나오는 돌진군단 미니카 얘네들은 소장용으로 가치가 더 큰 것 같습니다. 박스아트가 서로 이어지기 때문에 미조립으로 소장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저처럼 조립을 한 다음에 진열로. 그래서 요 춤추는 인형 이 녀석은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만드는 영상을 올릴 거고요.
이제 요거는 자세하게 추후에 다시 한번 공지를 할 건데, 저 양평에 있는 양평 경기장, 미니카 경기장 지팩에서 조만간 요 타입3를 가지고 레이스를 할 예정입니다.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입3 돌진군단 미니카는 제가 4편으로 나눠서 할 것 같고요. 이번 1편에서는 이렇게 EMPEROR, 부메랑, 그리고 불타는 태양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조립을 해 봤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슈퍼 엠페러와 춤추는 인형 요 스페셜 키트 이 녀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안내해드린 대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또 뵐게요.